논어 마음학 강설 제187강입니다. 제14권 헌문 33장 말씀 보겠습니다. 불억불신, 믿지 않은 것을 헤아리지 않는다. 믿지 않는 것을 억지로 추론하지 않는다. 33장입니다. 자왈 불역사하며 불억불신이나 억, 역, 선각자 시현우인저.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불역사하며, 역자는 거스릴 역, 거꾸로 역자잖아요. 근데 사자는 거짓 사자인데, 거짓 속임 것을 역, 거스리지 않으며 불억불신하며, 믿지 않는 것을 불신하는 것을 헤아리지 않으나 억 발어사입니다. 그러나 역선각자 또한 먼저 깨우친 자, 먼저 아는 자는 시현우인저, 이것이 어진 사람이구나, 이렇게 되는데요. 불역사는 속임을 맞이하지 않는다. 역자가 주석서를 보면 미지영지하라, 아직 이르지 않았는데 맞이하는 것이다. 뭐요? 그 사람이 나를 속이려고 하지, 속임이 나한테 속이지 않았는데 미리 그 사람이 나를 속인다고 생각하고 대응을 하는 거예요. 그런 일을 안 한다는 거죠. 불역사는. 그러니까 아직 이르지 않는데 맞이하는 것이요. 그렇지 않는다고. 그 다음에 불억불신, 믿지 않는다고 헤아리지 않는다. 억은 억억자인데 미견이 의지하라. 아직 그 나타나지 않는데 생각하는 것이다. 이제 저 사람이 나를 믿지 않을 거라고 헤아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근데 믿지 않는 것을 아직 나타나지 않았는데도 생각하는 거죠. 억은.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나 억, 발어사. 그러나 또한 선각자, 저 사람이 나를 속이거나 또 나를 믿지 않는 것을 먼저 아는 자는, 그러니까 미리 내가 그 사람이 나를 속이지도 않고 믿지 않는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는데 그걸 내가 거꾸로 아직 이르지 않았는데 그걸 그렇게 추론해서 생각하거나 그래 미루어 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나 억선각자 또한 먼저 아는 사람이 어질구나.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의 나를 속이거나 불신하는 것을 전혀 놓아버리지 않는다는 거죠.
여기에서 역자, 여기 속일 사자, 그 다음에 불신, 이 두 말씀이 이제 있는데, 이 속일 사자는 사실 속일 기자인데요. 사상의학에서 보면 기모조보라는 그 속일 기자인데, 이 속임에 가장 능한 사람은 소양인이고, 속임에 가장 둔한 사람은 태음인입니다. 그래서 이 불역사에서는 속일 사자, 속일 기자에서 소양 태음인이 상대적이고, 불신, 믿을 신자에서 사실은 인격적인 지점에서 믿음이 가장 확고한 사람은 태양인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가장 약한 사람은 소음인입니다. 이렇게 해서 속일 사자와 믿을 신자를 통해서 소양 태음인이 대대적이고 태양 소음인이 대대적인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거스를 역자, 이게 이제 여기에서 미지영지라고 했는데요. 아직 이르지 않았는데 맞이한다, 이렇게 볼 수 있다면, 수왕자 순하고 지례자 역하니 시고로 역은 역수야라. 주역 설괘 제3장에 나오는 아주 왕래 순역이라는 아주 엄청난 문장이죠. 여기서 수왕자, 갈왕자죠. 간 것을 헤아리는 것은 순이고, 레자, 오는 것을 아는 것은 역이니 해서 주역의 하도낙서의 순역, 왕래의 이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고로, 그래서 시고로 역은 진리란 건 역수야라 해서 진리는 역수야라 해서 이것을 수를 역을 갖다 거스릴 역자로 해서 수를 거스리는 거다. 뭐 1, 2, 3, 4, 5, 6, 7, 8, 9 이렇게 나아가는 거를 이야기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하고, 또 10, 9, 8, 7, 6, 5, 3, 2, 1 해서 이걸 순이라고 하는데, 이 역자를 이 말씀에 비추어 보면은 이 수, 하도낙서의 수리를 아직 이르지 않았는데 맞이하는 거죠. 뭐요? 이 수의 진리를, 하늘의 뜻을 아직 이르지 않았지만 그것을 맞이하는 것, 수를 맞이하는 그것이 바로 역이다. 이렇게 해석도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역은 이 지례자 역의 역이고요. 이 수는 수왕자 순의 순이기 때문에 역은 뭐다? 순역 원리이면서 왕래 원리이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논어 헌문 33장 말씀인데요. 불역사, 이 거스를 역자. 여기서는 미지이 영지하라. 그 다음에 불억불신, 믿음의 문제, 믿음을 믿지 않는 것을 헤아리지 않으나 억, 역, 선각자, 먼저 깨우친 자, 아는 자는 시현우자. 이것이 어진 사람이구나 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불역사와 불억불신을 해야겠습니다.